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함께 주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금방 말씀드렸지만 기도하게 하셨지만 들어보세요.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 포도주는 우리처럼 술이 아니라 음료처럼 거기에는 물에 석회질이 많이 섞여 나와서 그냥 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포도주는요, 정말로 잔치집의 중요한 음료수입니다. 그게 없으면 안 되죠. 근데 그 여러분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잖아요. 근데 거기 누가 계셨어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도 누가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계셔야 되죠. 여러분의 인생에도 누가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안 계시면은요, 그 낭패당한 가정에 여러분 그 낭패를 누가 해결해 줘요? 근데 예수님이 거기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물을 떠다가 항아리가 6개 있는데 큰 항아리 아기까지 물을 가득 채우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기까지 물을 채워라. 그리고 이 물을 떠다가 이제 연회장에 갖다 줘라. 근데요, 물을 떠다 부어가지고 여러분 연회장에 갖다 주었더니 정말로 이 물을 여러분 먹어보고는요, 야, 보통 집에는 처음에는 맛있는 포도주를 내놨다가 나중에는 좀 덜 맛있는 포도주를 내는 게 정상인데 이 집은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를 지금 내오냐고. 그 재료가 뭐였어요? 물이었잖아요. 물. 그냥 손이나 씻고 발이나 씻는 그런 물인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극상품 포도주로 가장 맛있는 물로 포도주로 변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에도 포도주가 떨어진 것처럼 낭패를 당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의 인생에도 질병 때문에 낭패를 당하고 자식 때문에 낭패를 당하고 돈 때문에 사업이 망해서 낭패를 당하고 여러 가지 포도주가 떨어지는 낭패를 당할 수 있는. 근데 여러분의 가정에 누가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계시기만 하면 여러분 역경과 고난과 환난, 슬픔과 고통과 아픔이 변하여 축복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만 하면, 따라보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물떠온 하인들은요, 여러분 어떻게 기적이 일어난지 아는 거예요. 왜? 물을 갖다가 부어가지고 물 떠다 줬는데 극상품 포도주가 되었어요. 재료는 뭔가 물인데 사실은 물보다 더 귀한 재료가 있는데 그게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에 불순종하면 그 기적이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나죠. 순종하니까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도 기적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도 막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저주받은 질병아 떠나가라. 그러니까 아멘으로 순종하니까 그 저주받은 질병이 떠나가잖아요. 그 할머니가 오늘 응급실에 막 응급실에 끌려갔다 그러잖아요. 막 아파가지고 막 딸한테 전화해가지고 막 응급실에 데려다 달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분이 교회 나왔어요. 아침에 새벽에 워낙에 급하니까 막 교회 나왔어요. 주님이 말짱하게 고쳐주시잖아요. 근데 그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어머니를 통해서 딸을 여기다 갖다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 오늘 막 그분 딸이 막 수지 맞은 거예요. 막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저주받은 원수 떠나가라! 막 저주받은 원수가 떠나가고 저주받은 악한 영의 세력이 떠나가고 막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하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여러분 순종하기만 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사납게 뛰노던 풍랑도 잔잔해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여러분 눈먼 사람이 눈이 뜨여지고 소경이 눈을 뜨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저주받은 귀신도 떠나가고, 응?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죽었던 소녀도 살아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죽었던 청년도 살아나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 창조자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따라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로 이 비밀이 큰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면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아름답고 귀한 축복이 임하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여러분 저기 막 갓바위에 갔다가 막 비나이다 비나이다 막 그리고 막 불상 앞에 가서 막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러면 복 받는 줄 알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죽은 바위가 무슨 복을 줘요. <laughs> 죽은 여러분 석상이 죽은 여러분 뭘 복을 줘요. 복을 줄 수가 없는 거죠. 근데요, 우리는 복 달라고 안 해도 돼요. 예? 여러분 옆에 있는 분한테 얘기하세요. 복 달라고 안 해도 됩니다.
이미 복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 복 달라고 매달리지 마세요. 그건 어리석은 거예요. 어리석은 거예요. 그게 기복주의 신앙이요. 예? 하나님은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미 가장 가장 좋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푸시고 여러분에게 건강의 축복도 주시고 장수의 축복도 주시고 여러분의 자녀손들로 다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예? 정말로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축복 주세요, 축복 주세요 해서 축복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모든 복이 임하신다. 그러니까요. 이러면 성경의 원칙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와 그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그러니까요, 복 달라고 안 매달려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모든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찬송가 1장이 뭐예요? 찬송가. 만복의 근원 하나님. <laughs> 여러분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로 만복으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정말로 만복의 근원이신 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복 달라고 안 해도 우리에게 가장 귀한 영생의 복, 천국의 영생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복 중에 가장 큰 복은요, 여러분 정말로 이 땅의 부귀영화가 아니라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예수님을 모시고 여러분이 지옥 가야 되는 죄를 용서받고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 아멘을 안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이 가장 큰 복이요. 하나님의 나라 호적에 여러분의 이름이 올라가는 복이 가장 큰 복이요. 하나님의 나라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예? 죽지 않겠고, 여러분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잠들고 천국에서 깨어나는 거예요. 예? 예수 믿는 사람은요 정말 가장 큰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려고 하면 말씀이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모든 언약의 축복이 다 오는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 영적인 원리를 분명히 깨달으시고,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잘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축복의 비결이요. 축복 주세요, 축복 주세요, 복을 주세요. 막 복, 복, 복 그런다고 복이 오는 게 아니라 순종하면 자동으로 하나님의 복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기 운동장 바닥에다가 자석을 끌고 다니면, 자석 알죠? 지남철, 자석. 자석을 끌고 다니면 뭐가 다 들러붙어요? 예, 눈에는 안 보이지만 여러분 바닥에 끌고 다녀보세요. 자석을. 그러면 쇳덩어리나 쇳덩어리는 다 들러붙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너무너무 신기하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근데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모든 복이 다 달라붙는 거예요. 예? 건강의 복, 장수의 복, 자녀의 복, 형통의 복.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모든 언약의 축복이 순종하는 사람에게 다 들러붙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은요, 순종의 자석이 돼야 되는 거예요. 순종의 지남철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옛날에 어르신들이 자석을 지남철이라 그랬잖아요. 예? 여러분 아시지요? 그러니까요, 여러분은 순종의 지남철이 돼야 돼요. 순종의 자석이 돼야 돼요. 그러면 복 달라고 안 해도 여러분 다 쇳덩어리가 자석에 들러붙는 것처럼 모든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에게 다 들러붙는 거예요. 여러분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여러분 정말로 떡반죽 그릇도 복을 받고, 여러분 우양도 우양의 새끼도 복을 받고, 자녀도 자녀의 손도 하나님의 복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적군을 이기게 만드시는 거예요. 정말로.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영원한 복을 여러분이 잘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축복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외우시는 거 보세요. 얼마나 말씀을 잘 외우십니까? 여러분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안에 읽고 또 읽고 듣고 또 듣고 여러분 암송하고 외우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입술로 선포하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정말로 이게 재료가 뭐예요? 도자기잖아요. 그 도자기. 그러니까 흙이잖아요. 그 맞아요. 흙이라는 게 맞아요. 잘 하셨어요. 흙이에요, 흙. 여러분, 그럼 이 마이크는 뭐예요? 재료가. 예? 합금이잖아요. 합금. 예? 이거는 재료가 뭐예요?
플라스틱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앉은 의자는, 예? 인조 가죽, 나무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를 보세요. 이게 진리입니다. 진리. 여러분, 성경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온 천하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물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말씀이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럼 모든 재료가 뭐라는 거예요? 말씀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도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말씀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것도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슴에 손을 대보세요. 여러분도 뭘로 만들어졌어요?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사납게 뛰노던 풍랑도 뭘로 만들어졌어요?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풍랑이 잔잔해져 버리는 거죠. 예? 말씀으로 만들어졌으니까 여러분, 제가 제 말이 아니라 제가 예수님의 말씀을 대신 선포하는 거잖아요. 말씀을 선포하면 저주받은 귀신이 떠나가는 거죠. 말씀을 선포하면 여러분 저주받는 질병도 떠나가고, 여러분 말씀이 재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고칠 수 있는 것, 여러분이 성질이 고쳐져요, 안 고쳐져요? 정말로 잘 안 고쳐지죠? 근데 여러분이 뭘로 만들어졌다고요? 말씀. 말씀이 고치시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말씀 이렇게 암송하셨잖아요. 여러분이 말씀을 계속 암송하고 말씀을 통해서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그 사람이요, 거친 성품이 사라지고 온유한 사람, 겸손한 사람, 진실한 사람, 거룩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누가 그 성질을 말려요? 그너가 여러분 말리실 분은 오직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이 뜯어고치는 거예요. 저도 한 성질 하던 사람이었잖아요. <laughs> 근데 저의 성질을, 저의 못된 성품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뜯어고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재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내가 변화되는 겁니다. 여러분 알코올 중독이 어떻게 끊어져요? 자기 힘으로 끊어요? 못 끊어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어집니다. 담배 중독이 말씀으로 끊어져 버립니다. 여러분 모든 저주받은 원수가 말씀 앞에 떠나가는 거예요. 왜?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요. 따라하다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드렸는 이 말씀을 여러분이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여러분 암송하고 정말 말씀으로 기도하면 그 말씀대로 여러분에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뽑았는 말씀뿐만 아니라 여러분 제가 드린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성경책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책을 여러분 가장 가까이 아는 사람이 축복의 사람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지키고 순종한 것은요, 없어지거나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여러분 내 삶을 썼어요. 그러면 그것은요, 없어지거나 사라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은 다 하늘의 상급으로 천국에 가서 여러분의 상이 되는 거예요. 천국에서 다 상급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교회 입구에 적혀 있잖아요. 남은 생애가 하늘의 상급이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더 이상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막, 예? 여러분 막 말리지는 못해. 누구도 못 말려요. 자기 성질대로 막 결기대로 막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고집대로 막 죽어도 말 안 들어요. 왜? 악한 사단이 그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뜯어고쳐서 저와 여러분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땅에서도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순종하는 분량이 하늘의 상급입니다. 따라보다 순종하는 분량이 하늘의 상급입니다. 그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와서 십일조를 드리고 감사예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사랑하고 봉사하는 그 모든 것이 없어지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니요. 천국에 가면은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30배, 60배, 100배로 1000배, 10,000배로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와 축복으로 하늘의 상급으로 여러분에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요, 여러분 정말로 이 세상에 어리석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요, 여러분 불순종의 영에게 이용당하다가 여러분 죽으면 그 사람의 인생이 어디 가요? 지옥에 끌려가는 거예요. 영원한 심판의 재료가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이렇게 살면은요, 지옥의 심판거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지옥의 심판거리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천국의 상이 되기를 원합니까?
예? 여러분 뭐가 되기를 원하세요? 천국의 상을 받아 누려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겨야 돼요. 아멘. 예? 따라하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은 말씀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만들었잖아요. 따라서 나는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을 닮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뭘 하는 사람이요? 말하는 존재로 만든 거예요. 말하는 존재. 아니 목사님 앵무새도 말하던데요. 그거는 말이 아니라 흉내내는 거고. 여러분 강아지도 멍멍 짖으며 말하던데요. 그 말이 아니요. 그냥 단순한 의사소통. 여러분 먹는 것 그런 것밖에 의사소통, 간단한 의사소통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을 할 수 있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습니다. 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말을 하게 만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요, 정말로 이 비밀이 큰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이 비밀을 깨달으세요. 들어보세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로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여러분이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이 말이요, 거친 사람 있어요. 말이 거친 사람, 예? 어깨에 힘이나 주고 말이 거친 사람 있잖아요. 예? 이 새끼 저 새끼 그러고 막 입에다가 막 온갖, 예? 더러운 욕을 담고 말이 거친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을 보세요. 그 사람의 인생이 거칩니다. 고개가 끄덕여지세요? 여러분 말이 거칠면 인생이 거친 거예요. 따라보다 말이 거칠면 인생이 거칠다. 여러분 입에다가 죽겠다는 말을 담고 사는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 죽을 일만 생기는 거예요. 죽을 일만 생기는 거예요. 입에다가 원망 불평만 담고 사는 사람 있잖아요. 원망할 일 불평할 일만 막 가득히 가득히 생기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요. 따라하다 너희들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여 주리라. 그러면 여러분 이 진리를 듣고 이 말씀을 듣고 여기 고개를 끄덕였잖아요. 여러분 그럼 말이 거칠면 인생이 거칠잖아요. 그러면 뜯어 고쳐야 돼요? 안 고쳐야 돼요? 말을 고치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따라하면 말을 고치면 인생이 바뀐다. 그래요. 정말로 중요한 말씀이에요. 말을 고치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불평하는 말, 원망하는 말, 남 탓하는 말, 핑계대는 말, 변명하는 말, 이런 못된 말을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여러분 평생을 세상을 비관하며 내가 세상을 잘못 만나가지고 부모 잘못 만나가지고 막 누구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그러면 산 사람 있잖아요. 완전히 정신병자죠.
그게 악한 영의 역사예요. 그렇게 하면 그 인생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이 말이 정말 이 말씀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우리도 동일하게 말하는 존재로 만들었잖아요. 그럼 여러분의 입술에다가 여러분의 성질나는 말, 혈기나는 말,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 짜증내는 말 이런 걸 담아야 돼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말씀을 암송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입에 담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기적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 와서 기도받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특별한 기도하는 게 아니요. 이 말씀을 그대로 기도하는 거, 말씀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저주받은 귀신아 나가라. 그러면은요 막한 귀신이 막 빠져나갑니다. 저주받은 원수가 떠나가고 누구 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입술에 넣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오셔서 이렇게 예배 드리시면서 나는 점점 인생이 바뀌고 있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잖아요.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인생이 변화되는 거예요. 악한 마귀 말을 들으면 변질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인생이 가장 아름답게 변화되고 악한 마귀 소리 들으면 변질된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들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그대로 행하여 주리라. 그럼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의 입술에다가 무슨 말을 담아야 돼요? 에? 성질 나는 말, 혈기 나는 말, 원망, 불평, 짜증, 신경질, 기분 나쁜 말 이런 거 담아야 돼요? 안 담아야 돼요? 절대로. 이런 말 하고 산 사람은 이렇게 입을 잘못 놀린 죄를 회개해야 돼요. 사람이요, 교회 와서 정말로 예수님 믿는 사람이 여러분 입을 잘못 놀린 죄를 정말로 철저하게 회개하셔야 돼요. 따라보다 예수님, 제가 이 입을 잘못 사용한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요, 이 입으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세상을 비관하고 여러분 변명하고 핑계대고 여러분 거짓말하고 여러분 요렇게 하면 그 사람의 인생이 그대로 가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예? 말이 거칠면 거친 인생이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말씀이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말 잘못한 죄를 회개해야 돼요.
정말로 입술로 저지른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의 입에서 요 못된 말을 뽑아내야 돼요. 예? 미치겠다, 죽겠다. <laughs> 예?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 짜증내는 말, 신경질 내는 말, 남 탓하는 말, 변명하는 말, 이런 것들을 다 입에서 도려내기를 바랍니다. 회개하라는 뜻이 회개하라는 뜻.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해서 뽑아냈으면 이제 여러분의 입에다가 뭘 채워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있잖아요. 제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여러분 나이만큼 읽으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요, 여러분 말씀을 계속 소리내서 읽으세요. 아멘. 따라합니다. 말씀은 소리내서 읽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소리내서 읽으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입으로 선포하는 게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선포하면 말씀대로 이루어져 버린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 말씀 여러분의 입술에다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선포하는 사람 되면 여러분의 인생에 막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변화되고 여러분에게 건강이 오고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이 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안에 가득 여러분의 입술에다가 말씀을 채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내드린 암송 구절요, 여러분 열심히 암송하세요. 오늘 여러분 얼마나 말씀 잘 암송하십니까? 그러니까 너무너무 귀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막 계속 입에다 넣고 고백하고 또 선포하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여러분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는 대로 선포하는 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그러니까요. 정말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오셔서요, 여러분 단순히 여기 와서 형식적으로 예배드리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리라 믿지만 그냥 왔다 가지 말고 여러분의 인생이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로 변화돼가지고 거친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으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거친 황무지 같은 인생이 정말로 옥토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의 축복의 통로로 변화되고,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들도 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고개 끄덕이셨잖아요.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이제는 실천해야 되죠. 변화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예수님을 모시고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대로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따라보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남은 생애가 가장 아름다운 생애가 되고 여러분 지옥의 심판거리가 되지 말고 천국의 상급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옆에 있는 분한테 인사하세요. 남은 생애가 천국의 상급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여러분 남은 생애가 하늘의 상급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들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여 주리라. 이 말씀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 좋은 말 하세요. 여러분 믿음의 말 하세요. 못된 말 하지 마세요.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